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어느 마을 빵 굽는 사람이 동네 농부에게서 버터를 사곤 했습니다. 어느 날 사온 버터의 무게를 재어보니 값은 같은데 양이 적은 것을 알고서 농부에게 항의했습니다. 그러자 농부는 당신이 내게서 버터를 사기 시작하자 나는 당신의 빵을 기준으로 버터를 재기 시작했습니다. 당신의 한 파운드 빵에 따라 내 버터의 한 파운드를 잰 것이죠. 하고 대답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2절에서 우리가 심판하는 그 심판으로 우리가 심판을 받을 것이며 우리가 재는 그 기준으로 우리도 재어지리라 말씀하십니다. 오늘 우리는 어떤 자나 저울을 사용하고 있습니까? 주님이 우리를 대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대하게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